이 목수님?
우와.
야,
이게 바로 인간 승리라는 거죠.
야, 또 다른 가슴입니다.
아,
야,
야, 그걸 샀네.
제가 이렇게 집요한 면이 있습니다.
와.
지금 아까 전에 우리 서목수님 설명하셨잖아요. 그래 이제 왜 이렇게 설명을 하시라는 거 하시냐면 어제 우리 저 어르신 하나 와서 뭐 만들어 달라고 하잖아요. 현장에서 중요한 건 내가 상대방에게 작업 지시라든지 뭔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줄 모르고 그걸 모르면 어떻게 전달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게 설명 같은 걸 하시기 때문에 어, 교육을 하는 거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서목님도 저렇게 본인이 할 줄 알아. 근데 내가 어떤 걸 남한테 이런 작업을 하면 난 이거 하고 당신이 이걸 해. 근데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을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현장에서 일 잘하는 손님들이 교육을 잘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. 만들 줄은 잘 알죠. 근데 자기 혼자 혼자 일을 하는데 팀에서 팀 플레이 할 때는 못해요. 설명을 같이 일하면서 어 성수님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드세요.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중요한 거는 말을 아까 뭐 말 말 노트에 뭐 적혀갖고 있던데 말 말 어, 말.
아름다운 말.
아름다운 말이야? 아, 그렇죠.
어, 노트에 그게 이 그 설명할 수 있는 걸 잘 하셔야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래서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죠. 충분히. 안 하셔야 됩니다.
아, 저도 하면 되죠?
그럼요. 아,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또 옛날하고 또 다릅니다. 이게 우리 목사님들 파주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큐브 만들어 하면 못 만듭니다.
그죠? 아, 그렇습니까?
파이팅. 저 죽, 지금 다리가 풀려갖고 죽을 것 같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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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어, 오십시오. 커피 한잔 하시죠. 저 우리 선배님이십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선배님이신데 반갑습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예. 그래도
어떤 걸 드시겠습니까?
아 저는 블랙으로.
아, 블랙이십니까?
아, 감사합니다. 어, 잘 마시겠습니다.
어떤 걸 드시겠습니까?
아,
더 좋은데?
아,
블랙.
아 커피 안 드십니까?
예.
아, 아 네.
뭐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?
저는 네, 저는 이거
라떼. 아.
다릅니까?
아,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.
어떻게 잘 지냈어요?
저요?
예.
아, 저요. 잘 지내고 있죠.
예, 한 이제 좀 오래됐어요. 한 16년, 17년 됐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네.
그럼 가족이 다 넘어오신 거네요?
아유, 그럼요.
아, 제주 어디 사시는데?
외도에 살고 있어요.
외도?
네네.
술 드세요?
아,
우리 집 바로 옆인데?
아, 그러시구나. 어디 사세요?
하기.
어, 하기, 네, 가깝죠.
예.
아하, 이 또 이 주당들 만나시면 골치 아픈데.
아, 술 드세요?
타카를 처음 싸봐서 연습 좀 하려고요.
아, 네, 그렇죠. 아, 그렇죠.
어, 어, 친구들 요즘도 술 많이 드세요?
아유, 옛날같이 못 먹고요. 그래도 꾸준하게 먹으려고 노력은 하죠.
아, 노력을.
예.
상품성을 고려해서 만들어라.
아, 아,
네. 알겠습니다. 상품성을 고려해서 만들어라. 네.
상품성요. 아.
그러니까 꼼꼼, 꼼꼼해야 한다.
네.
이 각과 이 각이 맞아야 되고
네.
이제 요번에 만드실 때는 지금 보세요.
네. 네.
한 개씩 재지 마세요.
네.
이해하시나요?
네.
그럼 어떻게 해요?
한 개를 잘라서 그
한 개 잘라서 이제 한 번에 재단을
아니죠, 아니죠. 지금 우리가 지금 보시면 200을 만들 거예요.
네.
그럼 두 개를 한꺼번에 재세요.
네. 이해했습니다. 네.
그럼 가운데 게 자연스럽게 나와요. 그러면 정확해집니다. 근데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재서 더하기를 해버리시죠.
네. 네, 네.
근데 뭐냐? 더하기를 해버리시면 이 안에 존재하는
네.
허용오차가 생겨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두 개를 재시고 이걸 하시면 정확하게 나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이번에는 그렇게 하시고 여기에 타카를 두 방 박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왜요?
흔들림을
견고함이 아니라
네. 돌아가는 네.
돌아가는
음.
네, 네. 이해했습니다.
뭐, 그 정도야. 네, 네, 돌아갈 수 있으니까.
아, 제 머리가 제가 돌겠습니다.
교육생을 잘못 받으신 것 같은데.
제가 아직도 라인을 잘못하시네. 그러면 요거는 버리시고 다시 제 아, 아, 예, 그러면 어, 어 전리품으로 이렇게 아, 부상.
처음 보고 드리겠습니다. 괜찮습니까? 아, 아니요. 구상을 좀 하려고. 네네.
저는 참고로 이름을 적어놨습니다. Number one. 이렇게.
사람이 사소한 거에 성공을 하느냐 실패하는 거에 이게 좌우가 됩니다. 예? 그 막걸리 한 병에 이야 칼같이
그럼 제가 이렇게 문 한번 열어드리겠습니다.
아 그쪽입니까?
네, 오른쪽입니다.
아, 아, 아 그래요.
회장 회장님.
자, 좋아 좋아. 좋아. 옆에 해놓고 다 막으셔야 됩니다. 그 예, 예, 잘.
그렇죠, 막아야죠.
그렇죠. 어허, 어허.
그, 어, 가운데로, 가운데로 넣으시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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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그, 송목사님 아무 데나 그냥, 어!
아, 그죠.
괜찮습니다.
아, 제가 안 괜찮습니다. 아, 예? 아니, 도대체. 아, 이분들이 눈치가 이래 없으시다. 자, 좋습니다.
됩니까? 아.
어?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타카도 쏘아 보셨기 때문에 자, 저기 연통이 뜨겁기 때문에 석고보드로 저 라운드 동그랗게 따가지고 딱 맞추셔야 됩니다.
됐습니까? 이게, 이게 내려가도 안 돼, 내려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, 그렇죠. 바딱 들어가지고 바딱.
그래도 조금은 내려가야지 됩니다. 구배가. 그 빗물이
아, 그, 왜.
아,
예, 들어와서 일단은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내려가야 됩니다. 밖에가.
음.
그쵸.
네네. 근데 막 많이는 아니라도.
요렇게라도.
자, 그러면 이제 석고보드를 저 동그랗게 어떻게 오리실 거냐 알아서 오리셔가지고 딱 멋지게 끼우고 저번에 왔더니 이게 비바람이 해가지고 저 창문이 완전히 뜯겨가지고 날, 물 다 들어왔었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네.
자, 그럼 우리 목수님들 이제 타카와 연장을 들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십니다.
이거 저기 그 대고 그리면 제일 좋지 않을까요?
어, 뭐 그렇게 어떤 방법이든지 상관없습니다. 자, 한번 성목님 그렇게 눈만 말똥말똥 뜨고 계시면 안 됩니다.
저거 타공기가 있나요?
현장 가면 전부 다 이 작업이에요. 전부 다 이 작업이에요. 어떻게 따고 들어갈 거냐, 어떻게 맞춰 먹을 거냐. 이 목사님 중요한 건 우리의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이거예요. 맞춰 먹는다. 아, 성목님 맞춰 먹는다.
그렇죠.
그렇죠. 그게 기술입니다.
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, 이쪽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으니까.
아, 별로 감흥이 없으시네. 아, 또, 또 마음의 상처를 또 받네.
무슨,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그렇죠, 이제.
아, 아, 섭섭하다. 예, 이러시면 안 되는데.
근데 저 이쪽에서 일단 45로 가는 게 중심이라면서요, 그죠?
네네. 이제 제가 이- 원통 밑을 재서
예.
저희가 큐브 다음에 이제 이 과정이 들어가요.
네네.
이제 끼워 맞추는 작업들이 들어갈 겁니다.
네.
지금 실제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
칼 여기 있습니까?
네.
그러면 이거를 쓸 때 이제 칼이 나가다가 이렇게 삐져나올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저는 이게 쓰려고 하는 부분을 보호하면서 하는 음, 이렇게 하면 이게 이거는 망가질 수 있지만 여기는 망가지지 않으니까 네, 이렇게 하면
그걸 왜 내리시는 겁니까?
내릴까봐 이제 고민하고
아, 내려놓으십시오.
아, 그 임팩입니까?
아닙니다.
그럼요.
원형톱입니다.
아, 원형토. 하하. 아, 그렇군요. 아. 아, 온통 빨간색입니다. 빨간색. 산타크로스.